안녕하세요. 분이네 식탁입니다. 오늘은 김장무를 뽑아온 거 가지고 반반, 반은 동치미를 담글 거고, 오늘은 무생채를 해골지로 담글 거거든요. 좀 해골지라는 말이 생소한데 이렇게 해서 절구는 것까지 저희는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끝까지 다 자르지 않고 이렇게 칼집을 넣으시고요. 그리고 십자가식으로 이렇게 사선을 해가지고 네 쪽이 나게끔 완전히 끝까지 자르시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갈라지게 밑에 좀 남게 이렇게 이파리도 같이 하세요. 그래가지고 이게 갈피에 소금이 몇 개 이렇게 해서 소금 많이 뿌리지 마시고요. 하루 정도 내일 이맘때 정도에서 할 거거든요. 중간중간 한 번씩 뒤집어서 골고루 절일 수 있게 절여지도록 한 번씩 좀 뒤집어 주시고요. 소금 간은 많이 하지 마시고요. 갈피에 들어가게끔. 그래 나중에 수분이 너무 많으면 양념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파리, 이파리에는 굳이 뿌리시지 않아도 돼요. 그리고 나중에 소금물 좀 만들으셔가지고 올, 위에다 올려놓으면 좀 빨리 절여지거든요. 그래서 찬 데다 두면 그만큼 좀 오래 걸리니까 좀 따뜻한데 주방 쪽에나 좀 그렇게 놓으면 좀 빨리 절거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해서, 그리고 잎사귀도 맛있으니까 잎사귀도 여유가 있으시면 같이 해가지고 드세요. 저희, 저희 이제 이렇게 절거가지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그래야지 잎사귀하고 해가지고 골고루 절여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다 이제 절여지면 그때 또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제 하루 정도는 절구셔야 되니까 중간중간 뒤집어 주시고 좀 눌러주세요. 물이 좀 잠기, 물을 좀 나중에 만들면 물이 좀 생길 거거든요. 그렇게 해서 절이겠습니다. 이제 해골지는 이렇게 다 절거졌거든요. 녹신녹신 하거든요. 그래야지, 그래야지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집어넣어 가지고 버무릴 거고, 제가 사진 찍을 때는 이거, 이게 무에 달려있는 저건데 공간이 좀 다라가 좀 적어서 제가 따로 옆에다 좀 같이 절궜거든요. 이렇게 같이 버무려서 넣으면 나중에 두고두고 먹어도 맛있거든요. 이렇게 갈피에 이렇게 잘 절여졌어요. 녹신녹신하게. 여러 번에 걸쳐서 씻어가지고 물기를 완전히 빼냈거든요. 이제 속을 만들어 볼게요. 무를 이만한 거를 원래는 채 썰어 넣어서 해도 상관없어요. 근데 나중에 굴러다니는 게 싫어서 올해는 이걸 갈아 가지고 물을 조금 넣고 헹궈 가지고 넣은 거니까 이거 하나 반 개 정도를 갈았거든요.
반대다가 양념을 할 겁니다. 이거 까나리 멸치 액젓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까나리가 종이컵 기준으로 두 개 들어갑니다. 이것도 딱 몇 개를 넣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없는 게 무 절거지는 그 짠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집집마다 짠 거를 싱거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얼마를 넣어라 말씀 못 드리는데, 일단은 기호에 맞게 간은 맞추세요. 그리고 이거는 생강을 씹히는 게 싫어서 저는 김치할 때 되도록 이거 즙을 내 가지고 사용하거든요. 많이 안 했습니다. 생강 좀 넣고요. 마늘도 한 수북하게 한 세 개 정도 넣겠습니다. 그리고 새우젓은, 네, 젓갈 종류는 새우젓은 기준으로 하되 뭐 까나리, 뭐 멸치액젓, 뭐 황석어젓 그거하고 상관없습니다. 그거는. 근데 새우젓은 되도록은 넣으시는 게 좋아요. 한 종이컵 기준으로 한 두 컵 넣겠습니다. 이 정도면 한 두 컵 정도 되겠네요. 그리고 고춧가루를, 고춧가루 색깔도 기호에 맞게 맞추세요. 봐가면서 적으면 더 넣더라도 처음부터 다 넣어버리면 또 너무 빨갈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이 해골지는 파란 부분이라서 고춧가루를 많이 넣어도 크게 눈 티가 안 나거든요. 그러니까 적당히 보기 좋을 정도만 넣으셔가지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다가 설탕을 좀, 저는 물을 좀 갈아 넣고 또 매실도 넣고 했기 때문에 좀 설탕을 간을 보고 넣을까 말까를 좀 정하겠습니다. 여유가 되신다면 조금 이 상태로 좀 이따가 하시면 색깔이 좀 곱게 나오거든요. 가는 게 번거롭고 그러시면 채 썰어서 배추김치에 속 넣듯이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
여기서 이제 제가 홍갓이랑 쪽파랑 다 이제 좀 제가 미리 썰어 놨거든요. 대파도 세 가지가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속을 버무려 보도록 할게요. 이때는 되도록이면 애기 다루듯이 살살 해주세요. 풋내가 날 수 있으니까. 네, 이게 이 과정만 끝나면 거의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끝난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바르기만 하면 되니까. 저는 그렇게 빨갛게 안 할 거기 때문에 이제 고춧가루는 이제 그만 넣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 좀 숨이 죽도록 잠깐 좀 냅둘게요. 냅뒀다가 이제 간을 보고 추가를 할지 이제 결정하고 이제 속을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제 고춧가루 물이 좀 이쁘게 들게끔 숨도 죽어야 되고, 그러니까 잠시 이제 두겠습니다. 한 삼십 분 정도 냅뒀더니 숨이 적어졌거든요. 그래서 간을 제가 보니까 좀 간간은 한데 이제 오래 두고 먹는 거기 때문에 네, 괜찮습니다. 그래서 설탕은 이제 기호에 맞게 추가해 주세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요 갈피에다가 오이 소박이 하듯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골라줄 겁니다. 여기 잎사귀는 굳이 따로 발라주지 마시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있는 장갑에 묻은 양념으로 이렇게 잎사귀는 이렇게 묻혀주시면 돼요. 굳이 다 바르려고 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굉장히 쉽거든요. 그런데 이거 나중에 진짜 먹으면 진짜 이 달랑무하고 느낌이 또 틀려요. 맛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담아 볼게요.
해골지가 이렇게 완성이 됐거든요. 자, 제가 세 개 익으면 이렇게 하나씩 끓여가지고 이렇게 쪼개가지고 드시면 진짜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. 무청도 진짜 맛있거든요. 자, 꼭 따라 해보세요. 지금까지 분이네 식탁이었습니다. 그리고 익힘 정도는 아무래도 알타리보다는 크니까 서늘한 곳에서 은근히 익혀서 조금 부글부글 끓는다 싶으면 김치냉장고에 옮겨가지고 저 보관하셔가지고 드시, 드세요. 근데 조금 좀 있어야지 익는 김치입니다. 이거는 금방 먹을 수 있는 김치가 아니고요. 자, 감사합니다.